저는 숭실대학교 스포츠학과에 재학 중인 일 학번 변중이라고 합니다. 여름이니까 여성분들은 뱃살을 빼고 남성분들은 이제 복근을 만드는 그런 것을 오늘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. 네, 첫 번째 운동으로는 크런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역자로 만든 상태에서 복근에 긴장을 준 상태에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때 손의 위치는 뒤로 가주시고요. 올라올 때는 숨을 내뱉으시면 됩니다. 네, 두 번째 운동은 레그 레이즈로 누워서 다리를 끌어올리는 운동인데, 다리를 든 상태에서 내려줬다가 올려주고 내려줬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동작이 힘드시면 엉덩이 밑에 손을 넣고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레그 레이즈 동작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세 번째 운동은 사이드 크런치라는 운동인데, 어, 외복사근을 발달시킬 수 있는 복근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사이드 크런치를 하실 때에는 시선이 자신의 다리 쪽으로 향하게 하고 완전히 수축을 시켜주었다가 완전히 이완시켜주는 작용이 제일 중요합니다. 예, 네 번째로 말씀드릴 운동은 플랭크라는 운동인데, 어, 가장 대중화적인 운동으로 코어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. 팔꿈치가 자신의 어깨 위치에 오게 하시고 이 상태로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엉덩이가 힘들다고 너무 올라가거나 너무 내려가시면 완전히 복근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딱 적당한 위치에서 버텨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여름에 열심히 따라하셔서 건강한 복근 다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